한 외과의사가 중환자실에서 생과 사의 경계를 지켜보던 중 사망 선고 후에 뇌활동이 관측되는 경이로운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죽음 직전에 우리의 뇌가 어떤 활동을 할까 궁금해집니다. 한 구조대원의 증언처럼 심장이 멈춘 상태에서도 의식이 남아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뇌는 기능 정지 상태에서도 마지막 순간에 강렬한 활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뇌파는 자아인식과 기억을 처리하는 영역에서 발생하며 생존 본능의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임사체험자들의 경험이 유사하다는 것도 흥미로운 점입니다. 이들은 죽음의 순간에 깊은 이해와 사랑을 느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발견들은 의식과 뇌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뇌가 의식을 창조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과학은 아직 명쾌한 답을 내리지 못했습니다.